오른쪽. 빨리빨리 해라. 오른쪽 왼쪽이다. 뭐하냐 세연아. 아이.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 오픈 2일차인데요. 저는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하던 도중에 히든 퀘스트를 발견을 해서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라고 영상 남겨보고요. 자, 퀘스트 이름은 대모험의 시작이고요. 간결하게 퀘스트 설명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공략 영상 보여드릴 건데 재밌어요. 굳이 이거 공략 안 보고 친구분들끼리 파티하셔서 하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구독자분들이랑 했는데 그냥 존나 웃겼어. 여튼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좀요. 자, 첫 시작은 여기 티르코네일의 알비 던전 요거 보이시죠? 여기로 가면은 여기 왼쪽에 보면 책이 떨어져 있어요. 자, 이게 퀘스트의 시작이고 여기 책을 보면은 전망대 꽃밭 주변에서 단서를 찾으라고 나와 있죠? 자, 시키는 대로 전망대 올라가 보면은 여기 상호작용이 가능한 꽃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서를 얻게 되는데요. 요 단서를 가지고 여기 시냇물 내려가서 물 받아주시고, 네, 물은 두 병이에요, 두 병. 그래서 농장 쪽 가보면은 여기 물을 뿌릴 수 있게 여기 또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물을 뿌리고 나면은 여기 지도의 위치로 이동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물 떴던 개울가 쪽인데, 네, 진행을 하면 이렇게 빛기둥이 생깁니다. 그리고 아이템 창을 열어보시면 요런 지도가 있어요. 이 순서대로 가야만 포탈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포탈이 열렸고 파티는 4인 파티부터 가능합니다. 친구들하고 같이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안에는 되게 아케이드적인 요소의 게임도 있고 조금 빡센 전투도 있습니다. 재밌어요. 자, 저는 구독자분들하고 들어갔다 와봤는데요. 아주 개판이었어요. 아주. <laughs> 같이 한번 보시죠. 구독, 좋아요 좀요. 저기 하나씩 서보자. 여기 하나씩 서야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동그라미 하나씩 서봐봐봐. 뭔가 될 것 같아, 느낌이. 응, 구라. <laughs> 응, 구라. <laughs> 중앙에 원판을 밟아서 대모험을 시작하랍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아니야? 하나, 둘, 셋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마음 더럽게 안 맞아. 그지? 이거지. <laughs> 뭐라고 적혀있는데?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아, 계속 해. 겹칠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해, 이렇게. 어차피 안 맞아, 이거. 됐다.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해. 새로운 장소로 가봅시다. 소리가 들린답니다.
내가 본 거 기억해야 되나 본데? 토끼는 기둥에 양을 빛내서. 토끼는 양을 빛내라고 하고, 말은 뭘로 하래? 말은 기둥에 곰. 이렇게 되는데? 각자 하면 될 듯? 됐다. 이빠이 아니야? 너 조별과제 지금 통나무 이빠이 들게 시키네 저거. 안 된다. 길잡이의 말을 따른다. 길잡이들 채팅 치시면 됩니다. 오, 뭐야. 캡처 좀. 아, 빨리빨리 합시다. 문 열렸고. 아, 빨리 오세요. 쟤 어디 가냐? <laughs> 쟤 어디 가냐? <laughs> 어디 가냐, 쟤. 야, <laughs> 어디 가냐? <laughs> 존나 웃기네. 야, 끝이야? 이 구역 들어가자. 아, 댄스 뭐야? 야, 댄스 배틀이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임기응변으로 간다. 아, 요렇게? 오른쪽. 빨리빨리 해라. 오른쪽 왼쪽이다. 뭐하냐, 세연아. 아, 오른쪽 왼쪽이라고. 아, 나 미치겠네.
오른쪽 위 오위 아 오위 아왼 오위 아왼 오 위, 아, 왼, 이빠이요. <laughs> 야, 세연아. 아이, 세연이 왜 이렇게 틀려? 이빠이네, 그냥. 야, 세연아, 이거 어렵냐? <laughs> 이 새끼 개웃기네? 야, 이거 어렵냐? <laughs> 아이씨. 위, 왼, 왼, 위. 너 맞아? 위, 왼. 아! 아이씨. <laughs> 야, 너 틀렸던 것 같은데, 세연아? 아이, 아래였잖아, 세연아. <laughs> 세연아. 아이, 아래였잖아. 개웃기네. <laughs> 세연이, 씨. 구라핑까지 완벽한데? 야, 세연아, 나 궁금해서 물었는데 너 피파 티어 어디냐? 진짜 갑자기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너 피파 티어 어디냐? 세연아, 구라핑으로 팀원들을 또 사살까지 했어? 이빠이네. 얘를 상대할 방법을 찾아보려는데 아까 뭐라 그랬어, 고블린이? 이렇게 그 발리스타로 패고 있으면 되잖아. 하나씩 이제 싸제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어그로 끌 테니까 쏴봐 봐봐. 발리스타 쏴봐. 이렇게 어그로 끌 테니까 발리스타 쏴봐. 이제 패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얘는 좀 빠른가 본데? 감자 죽는다. 아, 지금 패야 되네.
아, 뜨거! 갈 뻔. 아니, 또 떨어져 다녀봐봐. 좀 떨어져 다녀봐봐. 왜 계속 몰려다녀. 그 불구덩이 가면 안 돼. 불구덩이 가면 안 돼. 물약 쓰면서. 한쪽에서 패고 한쪽에서 쏘고 하지. 딱 적전 간격을 유지하면서. 다 흩어져서 다녀봐봐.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정이 들었어 서로. 개웃기네. 힐 없냐? 힐 좀. 힐 좀. 끝이네. 얘가 완전 보스였네. 아, 세연이 춤추는 거 존나 웃기네 그냥. <laughs> 아, 이제 끝이야? 끝이네. 좋아요. 랜맨 수트, 랜맨 마스크. 쥐 대가리 뭐야? 아, 야, 이거 넷이서 사진이나 찍자. 찍찍. <laughs> 아, 존나, 존나 똥꼬발랄하네. 찍찍 찍찍. 존나 웃기네. 찍찍. <laughs> 찍찍. 개웃기네 이거. 찍찍.
용건을 말하게.
<laughs> 노라랑 마지막 컷. 찍찍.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4시 점검이래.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잘가.
아, 졸라 웃기네.